오늘은 성주 아파트 매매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바깥으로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고 전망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 멀리 산세가 멋지게 보이고요. 앞에 역사테마공원이 잘 보입니다. 밤에는 역사테마공원에 달이 떠서 보기 좋고 산책도 좋습니다. 근처 주택 밀집지역이라 버스가 들어오고 또한 학원차도 왔다 갔다 해서 접근하기 좋고 학생들 다니기도 매우 좋습니다. 조명 그리고 인테리어 깔끔하고 예쁘게 되어 있으며 디귿자 주방으로 편리하게 주부들이 쓸 수 있습니다. 또한 보조 주방으로 요리하기 편리하고요. 특히 이 아파트 경우에는 수납 공간 및 공간이 매우 넓게 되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은 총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 그 욕실 하나에는 해바라기 샤워가 있습니다. 자, 작은 방이고요. 자, 이 아파트 경우에는 총 이십구 평형, 그리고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